라딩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김덕봉 시리즈 9탄이죠. 원룸 건물주 김덕봉이라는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번엔 또 얼마나 재밌을까. 바로 한번 가보자. 안녕 여러분, 오랜만이네. 너희 도움으로 난 한국에 도착했어. 금발 여자친구도 버리고 이 나쁜 김덕봉. 너희들 덕분에 난 큰돈도 벌어봤고 무인도에서 개고생도 해보고, 하여튼 인생이 정말 파란만장했지 뭐야. 그래도 생각해보면 내가 제일 좋았던 시절은 건물주였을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조물주 위에 건물주다. 그냥 숨만 쉬고 있어도 생활비가 나왔잖아. 왜 내가 그때 건물을 팔고 사장해보겠다고 사업을 했는지. 이번엔 원룸 건물주가 돼서 건물을 사지 말고 내가 직접 지어보려고. 건물을 지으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노가다라도 해서 벌어야겠다. 자, 네가 날 조금만 도와주면 돼. 에이, 조금 도와주긴 뭘. 내가 다 해야 되잖아. 자, 뭐 해야 되는 거죠?
어서오세요. 구청입니다. 각종 민원과 서류 증서 발급을 도와드립니다.
응? 은행은? 안녕하세요 고객님. 어디 가야 되죠? 아무것도 안 되는데? 마트 문자 500만원. 아, 또 시작이구만. 부동산. 어서 와라 덕봉아. 커피나 한잔하고 가거라. 뭐야, 일단 돈을 벌어야 되나?
아이고, 지금 공장이 바쁘니 용건 있을 때 찾아오세요.
어? 어딜 가야 돼? 내 땅. 땅이 없습니다. 미션. 돈을 벌기 위해 일자리를 구해라. 아, 나 지금 백수지?
예, 일자리요? 공장 내근직은 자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알겠습니다.
저기 잠깐만요. 힘들 일도 마다하지 않을 자신 있나요?
그럼요. 이 몸 불살라서 일하겠습니다. 아무 일이나 좀 주세요. 나 백수라고.
그럼 저희 시멘트 원료를 생산하는 광산이 있는데 그곳에서 노가다라도 하시겠어요?
네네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오호라, 광산 가보자. 야, 여기서 뭐라는 거죠? 클릭을 하는 건가요? 오잇 오잇. 아, 이렇게 삽질을 하네요. 자, 열심히 돈을 벌어보자. 와, 이게 시급 얼마야? 10,000원 금방 벌어버리죠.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2,000원. 좋아, 업그레이드다. 오잇. 아, 4밖에 못 올리네요. 와다다다다다 오도도 오도도 도도. 아, 이거 너무 올리기 힘들잖아. 자, 이럴 때 또 필요한 게 있죠. 철화란. 네, 이 철화란으로 돈을 한번 벌어보겠습니다. 자, 가자. <laughs> 돈은 이렇게 버는 거죠. 오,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와다다다다다 호도도 호도도 호도. 50만원 넘어버렸고요. 업그레이드 좀 해주자. 오이, 24렙. 자, 다시 가자. <laughs> 엄청 빨리 올라가죠. 이야, 100만원 그냥 벌어버렸고. 김덕봉 완전 돈 버는데 천재야. 자, 지금 400만원이나 벌어버렸는데 이제 뭘 하면 되죠? 미션. 일자리를 구했다. 부동산 아줌마에게 오랜만에 인사해라. 오, 이렇게 진행하는 거구나. 이번엔 좀 편하네요.
아니, 이게 누구야? 김덕봉 학생 아니야? 가만히 있어보자. 제 학생이 아니고 아저씨네, 아저씨.
아저씨 아니라고. 안녕하세요 아줌마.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답니다. 아유,
그랬구나. 그래, 어쩐 일이니?
아니요, 인사드리러 왔어요. 그동안 돈을 많이 벌어서 원룸 건물을 지으려고 하거든요.
이야, 덕봉이 성공했네. 다 지으면 나한테 와.
네, 그러려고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미션. 건물을 지으려면 땅을 사야 한다. 그럼 구청으로 가면 되나요?
어서오세요. 구청입니다.
어? 아닌데? 아, 부동산으로 가야 되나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어, 덕봉이구나.
생각해보니까 지을 땅이 없어요.
땅도 없이 건물을 지으려고 했니? 마침 좋은 땅이 있는데.
네, 얼마예요?
땅 주인이 50만에 내놨어.
좋았어, 50만 사버리자. 자, 내 땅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하라고? 다음 미션. 건물을 지으려면 땅이 평평해야 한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시멘트 공장. 안녕하세요, 아저씨. 혹시 땅 평탄화 작업도 해주시나요? 그럼요. 불도저 사용 비용과 인건비 하루 일당 주시면 해드립니다. 네, 얼마죠? 비용은 300만원입니다. 좋았어, 300만원. 먼저 가 계시면 저희가 따라가겠습니다. 오케이, 불도저가 어디까지 왔지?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여보세요? 기사님 어디에요? 예, 김덕봉씨 다 왔습니다. 오, 소리가 들리네요. 어디야 어디야? 오, 트랙터가 오고 있다. 자, 빨리빨리 하라고. 김덕봉씨 다 끝났습니다. 와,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일 좀 하죠. <laughs> 다음에도 찾아주세요. 좋아, 이제 원룸 건물 1층을 건축하세요. 시멘트 공장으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원룸 건물을 건축하려고 하는데요. 시멘트 좀 살 수 있을까요? 그럼요. 가만히 있어보자. 아, 오케이, 3천만원치만 사면 되겠네요. 아, 3천만원. 또 시작이구만. 자, 다시 돈을 벌어주겠습니다. 후다다다다. 돈아 늘어나라 늘어나라. 다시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다시 가자. 야, 그래도 3천만원 벌기 너무 힘들겠는데? 잠깐만, 광부막사 이건 뭐죠? 광부막사 설치. 그 다음에 아, 광부를 고용해야 되는 거구나. 근데 이거 광부를 고용하면 초당 200원씩 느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그냥 업그레이드만 계속 해주겠습니다. 열심히 삽질을 해서 부자가 되고 말 거야. 다시 업그레이드. 야, 근데 터치당 돈이 그렇게 빨리 안 느네요. 에이, 돈 언제 벌어? 또 업그레이드. 야, 이렇게 올려봐야 터치당 4,300원밖에 안 됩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하네. 포션 한번 써줘야겠다. 10배 포션 가자! 돈이 막 늘어난다. <laughs> 3천만원 벌었고요. 3천만원만 놔두고 업그레이드를 해주겠습니다. 좋아, 51렙 만들어줬고 3천만원에 시멘트 사버리겠습니다. 고객님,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 다시 내 땅으로 가면 또 전화를 해야 되나요? 오, 바로 오네요. 좋아, 시멘트를 내려줬는데 뭐야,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내가 삽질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거 너무하네. 뭐야, 100번만 클릭하면 되네요. 어이, 끝났다. <laughs> 다음 미션. 건축한 벽돌을 이쁘게 미장하세요. 또 시멘트 공장에 가야 되네요. 저기 혹시 여기 미장도 해주시나요? 그럼요. 미장 전문 인력도 저희 공장에 계십니다. 출장비는 1억입니다. 1억! <laughs> 아니, 1억짜리 인부가 어딨어? 아, 1억 어떻게 벌어? 정말 너무하네. 이거 노란색 SP 물약은 뭐죠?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뭐야? 아, 스피드가 빨라지는 <laughs> 인부가 없는데 무슨 speed up이야. 아, 괜히 썼다. 큰일났다. 자, 업그레이드 해준 다음에 100배 물약 한번 쓰겠습니다. 자, 가자! <laughs> 100배다! 1억 벌었고요. 2억, 3억, 4억, 5억. 와, 완전 부자 됐는데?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9억 벌어줬습니다. 자, 1억 가져가라! 가보시면 이미 미장돼 있을 겁니다. 오, 좋아. 1층 미장 완료. 아, 문을 달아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 마트. 왜 마트에서 문짝을 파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500만원. 설치할 방을 선택하세요. 1층에 뭐야? 왜 설치할 수 없어? 어?
아, 미션 이걸 안 했구나. 문짝 3개를 다세요. 좋았어. 101호, 102호, 103호 이렇게 하면 된 거겠죠? 좋아, 문이 생겼네요. 한번 들어가 보자. 아, 텅텅 비었다. 자, 다음 미션은 뭐냐? 101호에 세입자를 들여라.
덕봉이 왔구나.
예, 벌써 1층까지 지었어요. 세입자 맞춰주세요, 아줌마.
벌써 1층을 다 지었어? 역시 김덕봉. 아이고 덕봉아 어쩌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돼.
에? 저 시리즈 1때는 그런 거 안 했었는데요?
아, 정권 바뀌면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임대사업을 할 수가 있게 됐어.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것도 얼마 달라고 그렇지 걱정되는데요.
어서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웬 할배? 구청 직원도 아니고 구청장님이야?
저기요, 무엇을 도와드리냐고요?
아, 안녕하세요. 저 임대사업자 등록 좀 하려고 하는데요.
네, 1층 준공허가증과
월세 입출금 통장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는데 꼭 제출해야 되나요?
당연하죠.
준공허가증은 저한테 받으시면 되고 통장은 은행 가서 개설해 오세요.
통장은 비트코인 통장으로 개설해 오세요.
비트코인으로 입금 받으실 테니까요. 아, 웬 비트코인이야. 그럼 지금 준공허가증 먼저 발급해 주시겠어요?
가만히 있어보자. 1층에 소화기 설치를 안 하셨네요.
아, 그렇군요. 몰랐습니다. 다시 올게요. 마트. 어? 마트가 아닌가? 아, 여기 있네. 소화기 3천만원! 아이, 너무하네. 아이, 돈 많구나. 자, 바로 사버리겠습니다. 1층.
준공허가증 비용은 1억입니다.
그래, 가져가라! 감사합니다. 이제 은행에서 월세 입출금 통장만 만들어 오면 되는 건가요?
네, 통장만 가져오시면 등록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고객님.
비트코인 통장 개설.
통장 개설 비용은 1억입니다.
아하, 뭘 또 1억이야. 에이, 가져가라.
매월 30일에 통장에서 세금이 빠져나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쁜 누나. 자, 이제 구청에 가면 되겠죠?
오, 잘 가져오셨네요.
어서 발급해주세요. 와, 신난다.
임대사업자 발급 비용은 2억입니다.
아, 좋아, 가져가라. 고마워요, 할배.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부동산을 가면 되겠죠?
덕봉이구나. 마침 대기 중인 손님이 있는데 집 좀 보여줄래? 내가 전화해서 101호 앞에 가 있으라고 할게.
고마워요, 아줌마. 여기 할머니가 <laughs> 기다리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젊은 총각이 주인이구려. 반가워요.
예, 할머니, 방 보러 오셨죠?
이미 들어가서 보고 왔슈. 방은 참 마음에 드는디. 근데
근데 뭐요, 할머니? 편하게 말씀하세요.
냉장고랑 TV 정도는 옵션으로 넣어줘야 좋을 텐데. 방에 한번 들어가 보시오. 통 아무것도 없구만.
아, 냉장고랑 TV요? 걱정 마세요. 지금 사서 바로 넣어드릴게요.
기다리고 있겠슈.
TV랑 냉장고. 자, 얼마냐? TV 1억! 냉장고 1억! <laughs> 아이, 진짜 너무하네. 그래도 사주자. 냉장고도 사주자. 할머님, 냉장고랑 TV 들여놨어요.
그려 그려, 마음에 드는구만.
월세는 제 통장으로 비트코인 넣어주시면 돼요.
비트코인? 그게 뭐요? 아무튼 알겠네.
101호 세입자 정보. 이름 박고품. 나이 71살. 방에 들어가기. 그냥 들어갈 수도 있나?
방이 아주 따뜻하고 좋시오. 덕분에 잘 살고 있단께.
좋아, 좋아. 자, 다음 미션. 1층 모두 세입자를 들여라. 사장님, 저 102호가 공실인데 세입자 좀 맞춰주세요.
가만히 있어보자. 한 번 있긴 하네. 근데 덕봉아, 저번에는 수수료 안 받고 소개시켜줬는데 이번에는 수수료 줘야 돼.
아, 그럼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요. 얼마예요?
10억이야 10억.
아, 뭐 또 10억이야.
아, 진짜 너무하네. 아, 10억을 어떻게 벌죠? 자, 일단 남은 돈으로 업그레이드 좀 해주겠습니다. 좋았어. 이제 터치당 22,200원. 다시 돈 벌어주자. 야, 10억은 진짜 너무한데? 돈을 한참 벌어주고 다시 오겠습니다.
롸정티비.
좋았어. 8억 벌어줬고요. 지금 레벨이 203인데 터치당 6만원입니다. 자, 이거 다 업그레이드 해주자. 야, 271회밖에 못 올리네요. 그래도 터치당 95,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광고를 봐가지고 초록물약 10개를 만들어놨습니다. 그냥 돌리는 것보다 광고 돌리는 게 더 빠르더라고요. 자, 이제 초록물약을 쓰면서 돈을 모아보겠습니다. 자, 가자! <laughs> 10배다. 5억 금방 벌어버리고. 와, 한 번 쓰는데 8억이 모이네요. 다시 업그레이드. 다시 초록물약. 오, 이번에는 12억 모았어요. 다시 레벨업. 396렙. 아, 맞다. 광부도 고용을 해줄게요. 뭐 거의 도움은 안 되겠지만 생산량도 업그레이드 해주자. 야, 초당이 아니라 <laughs> 이거 엄청 느리잖아. 이렇게 해서 돈 언제 벌어. 다시 초록물약이다. 이번에는 16억 모았네요. 자, 이 정도만 해주고.
중개수수료 10억이란다.
그래, 가져가라. 안녕하세요. 102호 보러 오셨죠? 되게 툴툴거리게 생겼네.
오, 안녕. 여기가 102호인가?
예, 맞습니다. 방을, 아이, 오타가 났네요. 방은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들긴 개뿔. 너무 좁고 좀 그렇네요.
이런 썽. 아, 그러셨어요?
뭔 옵션에 침대도 없어요. 침대랑 소파 그리고 냉장고 옵션으로 넣어주면 생각해볼게요.
나이도 어린 게 그냥 확. 그럼요, 모두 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아, 근데 뭐라고 했죠?
아, 빨리 옵션 안 넣어주고 뭐예요?
침대, 냉장고, 소파. 좋아, 알았다, 알았다. 침대 3억, <laughs> 소파 3억, 냉장고는 5억? 아, 왜 이렇게 가격이 비싸죠? 야, 대박인데? 돈 모자릅니다. 다시 초록물약으로 돈을 벌어주자. 좋았어. 17억 벌어줬고요. 냉장고 5억. 아하, 진짜 너무 비싸네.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옵션 모두 채워놨어요. 어떠세요?
뭐 그닥 좋은 제품은 아니지만 그럭저럭 살만하겠네요.
아니, 뭐라고? 이게 얼마짜린데?
언제 마음이 변해서 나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계약하는 걸로.
자, 102호까지 입주시켰네요. 다시 부동산에 가주자. 사장님, 103호도 공실인데.
가만히 있어 보자. 손님이 있나? 그렇지, 한 번 더 있구나. 중개수수료 30억 원 주면 손님 보내줄게.
30억 원! 아니, 무슨 30억을 달래! 아, 정말 너무들하다 진짜. 지금 있는 돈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453렙이 됐네요. 터치당 27만원. 다시 초록 물약을 써주고 30억! 아니, 근데 지금 이거 그냥 써버리는 것보다 업그레이드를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초록 물약 쓰는 게 이득일 것 같아요. 자, 다시 가자! 와, 이번엔 30억 원 넘었네요. 좋았어, 30억 가져가라! 아이, 또 어떤 진상 세입자가 왔을지. 아, 이 사람 또 뭐야? 안녕하세요. 103호 보러 오셨죠?
예, 보러 왔어요.
뭐지? 이분 좀 어눌하네. 공부하시는 학생인가봐요.
예, 고시 준비하고 있어요. 방은 마음에 드는데.
하신 말씀 있으면 하세요. 필요한 거 있으세요?
제가 고시생이다 보니까 책상이랑 침대,
책상이랑 침대를 옵션으로 넣어달라고요?
예, 맞아요.
아이고, 답답해. 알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침대 5억. 아하하. 책상은 또 얼마야? 책상도 5억이네요. 아, 10억 있어야 되잖아. 좋았어. 10억 벌어줬고요. 책상 5억.
아, 이거 아무거나 살 때마다 가격이 다 같이 오르네요. 침대가 10억이 됐어요. 아이, 돈 다시 벌어줘야 되잖아. 에이, 정말 너무들하네. 좋았어. 10억 모아줬고 침대 10억! 10억짜리 <laughs> 침대라니. 아주 누우면 잠이 솔솔 올 것 같아요. 자, 어떠세요 세입자분? 책상과 침대를 구비해놨습니다.
좋아요. 계약할게요.
공부 열심히 하셔서 꼭 시험에 합격했으면 좋겠어요.
아, 고마워요.
좋아, 다음 미션은 뭐냐?
수압이 너무 약해서 물이 안 나오잖아요. 무슨 건물을 이렇게 지었어?
이거 뭐야? 1층 세입자들이 월세를 안 내고 있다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시멘트 공장. 공장장님, 저희 원룸 건물 2층을 증축하려고 하는데요. 시멘트 좀 가져다 주세요. 오케이, 100억입니다. 아하하. 아, 잠깐만, 이게 아니야. 야, 어떻게 해야 되지?
빨리 불만사항 해결 안 해줘? 해결할 때까지 월세 안 낼 거야. 불만사항은 쪽지하면 넣어놨어.
쪽지야? 수압이 너무 약해서 물이 잘 안 나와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구청을 가야 되나?
어서오세요. 구청입니다.
아닌데? 마트에서 뭘 또 사야 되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거다. 수도 직수관 가격 10억. 아, 진짜 너무하는구만. 아, 저 신용불량자 됐습니다. 일단 빨리 돈을 벌어줘야겠다. 자, 초록물약 한 번 더 가자. 37억 벌어줬습니다. 수도 직수관 가격 10억.
우와, 이제 물이 잘 나와요. 멋진 건물주시네요.
야, 다행이다. 그럼 신용불량을 풀어야 되는데.
신용불량자시네요. 저희는 민원을 들어드릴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서오세요, 고객님.
신용불량자 회생 신청하기.
회생비용은 26억입니다.
와, 26억. 딱 27억 있네요. 오케이.
신용불량자 해제되셨고요. 잘하라는 의미에서 48비트 코인 넣어드렸습니다.
<laughs> 48비트코인. 알았다. 자, 이제 증축을 하면 되는데 얼마였죠? 100억! 100억 <laughs> 또 언제 모아?